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어느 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한강과 흐린 하늘과 주변 건물과 도로 위에는 겨울 가뭄을 적시는 빗물로 촉촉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내리는 비를 보다가 문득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 지금 저렇게 내리는 비가 교원에 잠들고 있던 수많은 생명을 깨어나게 하겠구나. 내리는 비는 그저 고였다가 흘렀다가 사라지는 비가 아닙니다. 그 비를 먹고 그 비를 마시면서 모든 생명이 살고 성장하고 꽃이 피며 열매를 맺습니다. 봄은 생명이 깨어나는 시간이요, 여름은 생명이 자라나는 시간이라면 가을은 생명이 열매를 맺는 계절인데 생명의 사명인 열매를 맺은 후에는 누구나 겨울의 쉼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는 백 세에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고 백칠십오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록 그는 인생의 겨울을 맞아 하나님께로 갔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인 이삭을 열매 맺고 쉼에 들어간 겁니다. 이삭 역시 그의 봄이, 여름이, 가을이 그리고 겨울을 맞았습니다. 아버지보다 오 년을 더 살아 백팔십 세에 세상을 떠난 겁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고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도다. 그러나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보다 더 많은 열매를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쌍둥이 두 아들을 낳은 것을 보고 죽었지만 이삭은 야곱을 통해 열두 명의 손주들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죽음에 두려워합니다. 죽음은 누구도 되돌릴 수 없게 생각하는 것조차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모든 생명은 예외 없이 태어남과 함께 죽음을 준비합니다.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묵묵히 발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결국 삶과 죽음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내가 사는 것도 나의 의지가 아닌 것처럼 나의 죽음도 나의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생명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며 거두시는 창조자 하나님의 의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감사한 것은 그리스도인은 이 삶과 죽음, 탄생과 소멸 사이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영생을 얻게 된 겁니다. 그러기에 성도의 죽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한 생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일상의 삶에서 죽음을 잊고 살지만 가끔은 나도 죽음을 피할 수 없음을 생각합시다. 로마의 장군들이 큰 승리를 거두고 로마에서 개선식을 할 때 외쳤다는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를 떠올립시다. 그들이 메멘토 모리를 외친 것은 지금 아무리 큰 승리를 얻고 영광을 차지했다 하더라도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자만하지 말고 겸손한 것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지난 추석 때 저는 얼마 전 세상을 떠나신 천국 가신 어머니의 산소를 찾아뵀습니다. 그리고 먼저 천국 가신 사명을 다 마치신 조용기 원로 목사님의 묘소에 가서 하나님 앞에 깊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목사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내시고 이제 하나님의 품에 영원히 거하시니 저도 그 목사님의 제자로서 목사님처럼 주님께 저의 삶을 드리고 끝까지 충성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언젠가 하나님 부르시면 죽음을 만날 것이니 그때 후회가 없도록 하나님을 또 뜨겁게 사랑하고 내 가족과 이웃과 교회와 성도에게 좋은 기억을 남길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은 이삭에게만 찾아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삭의 세상을 떠나기 전 며느리였던 라헬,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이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그만 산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았던 야곱이 또 한 번의 질곡을 넘은 겁니다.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한 남자의 십사 년을 사랑의 증표로 받았던 라헬이었지만 그도 죽음 앞에 서게 된 겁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이 가장 마지막으로 믿음의 시험대에 서는 것도 죽음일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께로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 세상 수고 끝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한 시인의 식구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세우셨던 아브라함도 이삭도 라헬도 주님의 부르시는 때가 되어 세상 숨을 거두고 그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 그 영혼은 주님의 품에 거했습니다. 우리도 살아갈 동안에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매일매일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임을 기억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